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해요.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표님, 여기서 뭐 하고 계십니까? 촬영하셔야죠.
아, 지금 촬영하는 거 아니야? 부르르르. <laughs> 촬영하는 거죠. 차를 보고 있는데 이 차가 바로 인피니티 G25라는 차야. 이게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많지. 12년식인데 이 차의 최초는 2012년으로 이제 거슬러 가. 키로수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10만 키로, 10만을 뛴 상태야. 사고는 없어. 완전 무사고인데, 인피니티가 사실 주는 어떤 영감이라고 해야 되나? 얘가 지금 나한테 계속 어느 정도의 텔레파시를 보내고 있는데, 공도에서 우리 피디님도 막 좋아하는 분노의 질주. 우리 사람들이 화가 많잖아. 이 화가 많은데 이거를 엉뚱한 데다 막 풀면 안 돼. 막 도박을 한다거나 술을 먹는다던가 막 유흥을 한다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되고 건전한 어떤 스포츠, 바로 드라이브지. 나는 오늘 이 차량은 드라이브 하기 가장 최적의 차량이라고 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해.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줄게. 생긴 것부터가 얘는 달리기에 최적화된, 일단 공기를 어디 하나 지금 거스르게 할 수가 없잖아. 그냥 뭐 튀어나오거나 이런 게 없어. 그냥 모든 거를 이렇게 약간 우리 그 고무고무처럼 이렇게 튕겨나가는 거, 바람 이렇게 팅팅팅팅 튕겨나가는 그런 축지법 아닌 축지법을 쓸 수 있는, 아 축지법이 아니고 뭐라고 하여튼 어쨌든 이렇게 돼서 공기에 어디 역학적으로나 그냥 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게 균형이 이렇게 싹 이렇게 올라가면서 downforce가 딱 되는 기가 막힌 어떤 설계. 딱 그리고 우리 이제 드라이빙 하면서 사실 이 차를 이제 보통 G25가 있고 또 이제 원래 제일 유명한 게 G37, G35가 있는데, 사실 이제 G35하고 G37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배기량이 워낙 고배기량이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좀 계시더라고요. 근데 사실 나는 그냥 뭐 스트레스 막 술값 막 이렇게 먹고 막 나 막 그 도박하고 막 해서 막 그냥 편하게 그냥 그 저기 강원랜드 가서 한 이렇게 잃었다고 생각해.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딱. 근데 이거는 남아 있잖아, 차가 또. 그리고 이거만큼 빠르게 스피드하게 재밌는 차가 없다고, 세단 중에서. 자, 근데 뒷부분 한번 보면, 뒤에 딱 보게 되면 딱 봤을 때, 와, 일단 디자인이 옛날 2012년도 디자인인데도 너무 괜찮잖아. 와, 디자인 같은 경우에 제가 딱 이렇게 뒤에가 약간 뭐 이렇게 딱 크롬 몰딩 딱 들어가면서 뒤에가 이렇게 약간 넓게 퍼져서 약간 스카이라인, 그 약간 분노의 질주에서 그 폴 메카닉인가? 하여튼 그 되게 유명한 배우분이 있는데 잘 어울려. 아, 내 옷과도 되게 잘 어울려. 딱 이렇게 일 끝난 하루 정장 딱 입고 나서 아, 오늘도 하루 피곤했지 딱 하면서 이 차를 딱 타면서 야수의 심장이 탁 그냥 하면서 그 공도를 그냥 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제 하면 이제 속도 위반이나 걸리니까 그렇게 하지는 마시고, 근데 이제 딱 우리 그런 데 있잖아. 고속도로 내 길, 내 고속도로에서는 그래도 우리 좀 습관적으로 밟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래도 돼. 너무 재밌어. 너무 재밌고 너무 재밌는 차. 자, 딱 타이어도 봐봐. 타이어도 딱 금호 마제스티로 딱 껴놨다고. 지금 이 차주분이 딱 적당하게 무르지 않은 넥센보다 이런 거다 그 한국 타이어 이런 거랑 좀 다른 약간 내가 좋아하는 마제스티 타이어. 아, 굉장히 달릴 때 뭐 번아웃 같은 것도 증상 많이 없고 타면은 정말 차가 딱 그 바닥을 쫀쫀하게. 그래서 아까 내가 계속 타이어를 좀 보고 있었거든. 이게 딱 보면서 딱 앞에 타이어도 지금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60% 정도 두 개 남아있지. 그러니까 당장에 금호 타이어 교체하실 필요 없다. 이렇게 딱 보고 있지. 자, 그리고 이제 딱 색상이 블랙 컬러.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약간 한 마리의 재규어, 그죠? 그 약간 살쾡이 같이 그런 느낌 나잖아. 자, 근데 자, 여기서 내가 드디어 엔진 음을 한번 들어주니까 한번 들어와. 엔진. 네, 본네트 한 번만 열어주시고 제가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해요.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러면서 아, 이런 느낌이라고. 또 여기 와서 보면은 여기 RPM 게이지 보면은 RPM 게이지가 9. 야, 속도 게이지 280. 야, 진짜 딱 이게 스포츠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버킷 시트. 야, G35, G37 시트 너무 좋거든. 근데 이건 G25, 그리고 6기통. 여기서 이 허리도 딱 적당히 받쳐줘서 스포티한 느낌도 좀 나면서 딱 핸들 봐봐. 핸들이 얼마만큼 스포티하냐면 진짜 딱 이게 느낌을 이거 전달을 약간 그 현대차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핸들이 되게 가볍거든. 이렇게 딱 돌리면 가벼운데 이게 딱 두께감도 진짜 딱 그 적당하게 내가 그립감도 좋으면서 핸들이 또 주는 약간 묘한 느낌, 매력 이런 게 좀 있거든. 근데 이 인피니티 핸들은 정말 잘 만들었어. 와, 그리고 핸들링도 너무 좋고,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서 또 이게 또 이제 짐을 또 넣을 수 있는 공간도 괜찮다고. 이게 데일리 카로 쓰기에 너무 괜찮은 게 막 너무 막 스포츠 쿠페나 이런 거 같지도 않고 안에 막 이렇게 딱 이렇게 골프 가방 딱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여기 돈이 들어있나? 짐 넣을 수 있는 공간도 괜찮고, 여기 매뉴얼 책자 딱 있지. 또 그러니까는 이제 놀러 갔을 때 그 이렇게 짐 넣고 캐리어 넣고 이러기 좋다고. 안에 공구 장비도 딱 들어가 있고, 이제 막 타이어 펑크 나거나 이러면은 바로 그냥 수리가 가능한 이런 거가 딱 들어가 있다고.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한 700에서 뭐 한 왔다 갔다 요 정도 금액대에서 가장 빠른 차. 그 차랑 내가 페라리, 람보르기니를 탈 수는 없지만 이 차는 살 수 있잖아, 금액대가. 자, 그리고 뒷좌석도 공간이 또 괜찮다고. 그래서 1, 2, 3, 4, 4명 정도 타기에 딱 좋다니까. 딱 이렇게 보면 이건 또 뭐냐면 또 타보면 딱 이렇게 딱 승차감도 되게 뒤에 시트도 되게 쫀득쫀득하고 딱 봤을 때 약간 그 찰떡이라고 했나? 찰떡 같은 시트. 아, 내가 좋아하는 시트지. 야, 알티마 지금 인피니티 내가 다 좋아하는 시트. 시트 되게 좋아. 렉서스. 아, 좋아, 좋아. 딱 그 동양 사람들에게 딱 맞는 그 포지션하고 딱 실내 공간. 아주 그 너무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. 딱 그래서 그런 느낌. 딱 그 다음에 이제 또 운전석 인테리어를 한번 봐야 되잖아. 딱 이거 보면은 이제 폭스바겐 DSG 미션 그런 느낌 좀 나면서 뭐 썬루프 같은 것도 딱 들어가 있고, 썬루프 안에가 되게 깨끗해. 10만 킬로밖에 아직 주행 안 했기 때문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, 뭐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것도 이거는 이제 옛날 내비라 SD 카드가 없네. 요건 확인 한번 해줘야겠다. 자, 후방 카메라도 딱 들어가 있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공조장치, 그 다음에 뭐 아날로그 시계, 뭐 이렇게 딱 간결하게 딱 바로바로 누를 수 있게끔. 아, 사운드 봐. 풍성해. 부르르르. 거기 이제 뭐 하이패스도 따로 전차 주문해주고, 여기 블랙박스도 해놓고, 여기 이제 열선 시트, 열선 이렇게, 어우, 엉덩이가 뜨끈뜨끈하네. 이거 딱 들어오니까. 예. 그리고 이제 컵홀더 딱 이렇게 딱 컵홀더 이렇게 딱. 요것도 컵홀더도 다 가죽이야. 여기 마감재 다 가죽으로 해놨어. 가죽으로 해놓고 여기 이제 안쪽에 이렇게 요게 이제 이렇게 이제 음성 할 수 있는 이제 AI가 탑재돼 있어서 이렇게 빼면 이제 1번 엔진 연결, 2번 엔진 <laughs> 1번 엔진 탁 부스터 이렇게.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이제 시동은 이제 버튼 시동 딱 돼 있어서 버튼 시동 딱 돼 있고, 제가 딱 해서 누르면 이런 느낌. 딱 이렇게 와, 탁 느낌이면서, 아, 느낌적인 크루즈 컨트롤도 딱 돼 있고, 핸들 리모컨 딱 돼 있고, 여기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딱 돼 있다고. 이렇게 차세장치 VDC하고 telescope도 딱 돼 있고, 이게 약간 비행기 조종 같은 느낌도 좀 나면서 딱 타보면은 딱 이렇게 뭔가 내가 안 달리고 싶어도 얘가 달릴 수밖에 없는. 우리 그러니까 산책을 하는데 그 막 이렇게 큰 애완견 큰 거 있잖아. 그러면 내가 막 산책 엄청 가고 싶지도 않은데 걔가 날 끌고 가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차를 타면 그런 느낌을 받는 거야. 얘가 어쩔 수 없이 발만 살짝 올렸을 뿐인데 차가 막 120km 막 150km 막 이렇게 가 있는 거지, 이 차. 그리고 차도 엄청 유연해가지고 약간 물찬제비처럼 이렇게 쑥쑥쑥 빠져나가는 느낌. 이게 인피니티지. 막 이게 그냥 무한으로 간다. 그래서 이제 이러다가 진짜 속도 내면 진짜 무한으로 가는 거지 이제. <laughs> 그래갖고 <laughs> 무한궤도 이렇게 해가지고. 아, 진짜 너무 이 차는 그리고 심지어 고장도 안 나요. 사고 없고 고장 안 나고 달리기 성능 1등인 차량, 바로 인피니티 G5 차량이에요. 자, 이 차는 여러분 진짜 욕심 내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. 한 번쯤은 한번 체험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 여기 수원에 오시면 제가 옆에 태우고 한번 태워봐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차량에 혹시 관심 있다 라고 하시면 저희 대표 전화로 주시면 상담 가능하니까 많은 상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Yeah, I like you, that's for sure.
고맙습니다.
Never have to close the door. Been a long time, a year before, and I'm missing you so bad. Gone away a month or more. Every show I go before. Need you.